내가 이걸 왜 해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같이 또 아마추어 또 시합을 또 신청을 해놔서 7시부터 일어나갖고 데리고 와서 개최하고 조금 쉬었다가 또 재개최하고 아, 정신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나 그때 몸 풀고 있었을 때도 제가 왜 계속 쳐다봤냐면 마음이 저는 솔직히 좀 공감이 가거든요. 형님이라고 편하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저도 이제 나이가 40이 이제 다 됐으니까 아, 지금 어떤 생각으로 지금 저렇게 시합을 계속 하시는 건가.
재밌는 놀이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죠. 이 삶에서 뭐 제 나이가 먹고 그래가지고 진짜 막 충격을 줄 만한 그런 일들이 없지 않습니까? 극복해야 되고 힘든 순간 이겨내는 게 즐겁더라고요. 그런 순간순간을.
진정한 파이터신 것 같습니다.
지고 나면 아쉽고 다시 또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장윤태입니다. 마이크가 물에 젖어서 고장이 나버리는 바람에 영상 촬영할 때 음성이 전혀 매끄럽게 흡수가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영상 뒷부분에는 다소 매끄럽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뷰 요청을 드리는데, 자, 오른쪽에 계신 분은 김요한 대표님이시고 왼쪽에 계신 분은 네, 원주의 정성훈 선수십니다. 이게 공통적으로 여쭤볼 건데 일단 연장자 우선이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격투기 선수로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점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제가 좋아서 하는 운동인데 제가 직장이나 이럴 때 감량하고 이럴 때 진짜 힘들고 그렇지 않습니까? 저 혼자 그냥 안고 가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내색이 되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은 모르니까 제가 힘든 걸 모르니까 그게 좀 안타깝고 아쉽고 좀 이해, 격투기 선수의 고통을 이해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단체에 속해 있는 선수들끼리 좀 불화 이런 게 좀
네,
네네네.
음,
그런 게 좀 없었으면 해요. 저는 안아주고 이렇게
음,
진짜 공감이 됩니다.
같이 가야 되는데 똑같습니다. 불러만 주면 예, 감사합니다.
44이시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마음이에요. 저도 불러준 게 고마운 거죠.
아, 진짜, 네.
제가 뭐 승률도 좋지도 않지만 불러주면 그래도 저를 알아주니까 불러준다 생각하거든요.
너무 아쉬운 게 김요한 대표님이 말씀을 정말 잘하셨거든요. 향후에 본인 선수 커리어뿐만 아니라 제자들 양성에도 힘을 쓰겠다. 그리고 손부상이 크게 있으셔서 그걸 안고 이번에 GFC3 경기를 뛰었다 등등등 선수로서 빠질 틈이 없는 정말 훌륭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소리가 지지직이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음성을 담지 못하는 점, 영상이 편집이 되는 점 김요한 대표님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제가 처음에 영상을 만들고자 했던 컨셉이 좀 무너지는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노장 파이터들의 인터뷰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먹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해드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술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장윤태의 파이트쇼 구독자분들한테 간단하게만 인사, 정성훈 선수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격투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다들 또 이렇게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워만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나이가 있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문제는 없다. <laughs>